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또 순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조 나옴 확진자가 발생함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위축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조심스러운 행보를 할 수 하도록 우리의 위기가 더욱더 깊어져 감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시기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오니 주여, 이러한 위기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이 위기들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코로나십구 위기는 우리의 개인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회적 모든 삶을 위축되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 생활도 교회 생활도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게 만들고 있음을 바라보, 바라봅니다. 하나님, 당장 우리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또 이렇게 드리게 되고 여러 가지로 모임들이 위축되어지는 이런 순간에서 우리의 믿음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회 속에 이러한 위기에 겪, 위기를 겪고 있는 사회 속에서 우리 교회들이 어떠한 일들을 해야 하는가를 곰곰이 생각하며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순천의 확진자가 또 발생함으로써 더욱더 우리들 주님의 보호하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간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의 귀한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환자들과 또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환자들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우리 전국, 전국에 흩어져 있는 이 여러 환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어려운 위기일수록 서로를 감싸며 서로를 포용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결국 사랑함으로 믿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는 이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십 일 동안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예수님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아멘. 오늘 사순절 네 번째 날입니다. 또 오늘 특별히 네 번째 날에 어제 우리 순천에서 확진자가 발생해서 우리 청정 지역이 무너지고 또 그 동선들이 제대로 아직은 확실하게 나오지 않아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두려움을 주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 어려운 사정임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더욱더 우리의 몸가짐을 조심하고 이 병이 순천 내에서 아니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서로 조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욱 간구하는 이 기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사순절 네 번째 날에 생각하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의 제자라고 일컬음을 받는 사람들 가운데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뭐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 가운데 가장 큰 핵심적인 싸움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 서열 다툼이 발생한 것입니다. 누가 크냐? 누가 잘났냐? 누가 주도권을 잡고 있느냐? 이 싸움입니다.
뭐 이 한 두 가지, 두 번에 걸쳐서 이 싸움이 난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요한과 아, 야곱, 요한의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어, 뭐 예수님이 이렇게 왕이 됐을 때 누가 왼쪽에 누가 오른쪽에 앉겠습니까? 뭐 이런 질문을 통해서 자기들이 더 모든 제자들보다 더욱더 예수님의 좌우에 앉아서 힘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는 그 소원을 내놓아서 제자들 사이에서 큰 토론이 있었던 사건도 있었고요. 오늘은 특별히 이제 길 가다가 천국에서 누가 더 크냐, 길 가다 예수님이 또 십자가를 향해서 가는 길 도중에서도 또 누가 크냐, 뭐 이런 다툼이 있는 것이 뭐 두 번 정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번뿐이겠습니까? 아마 이 성경 기자는 그렇게 두 번밖에 기록을 안 했지만 생각해 보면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매 순간마다 이 싸움이 있었겠습니까? 천국에서 누가 크냐, 누가 왼쪽에 앉고 누가 오른쪽에 앉고, 이런 문제, 이런 문제는 아마 예수님 제자들을 괴롭게 했던, 예수님을 괴롭게 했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더 크냐가 뭐가 그렇게 큰 관심이어서 이렇게 계속 싸움만 벌이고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이천 년 전에 제자들 사이에 있었던 싸움이 오늘도 우리들 사이에서 소위 예수님을 스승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우리들 사이에서도 아직도 이런 싸움이 있다는 것일까요? 도대체 왜 그게 왜 궁금하고 왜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싸워야 합니까? 어느 학교가 더, 더 좋은지, 어느 학과가 더 좋은지, 어느 회사가 좋은지, 어느 교회가 더 좋은지, 더 뛰어나냐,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순위를 매기기를 좋아하는지, 우리는 왜 이렇게 누가 더 큰지를 궁금해하는 것일까요? 순서를 매기는 이유는 바로 그렇습니다. 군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보다 더 가치가 있고 내가 당신보다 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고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그러한 가치관 때문에 우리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궁금증, 우리의 이 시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엉뚱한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는 누가 더 큰가를 알기 위해서, 또 내가 더 큰 사람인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의 힘을 사용합니다. 내 힘이 이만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상대방으로 하여금 무릎을 꿇게 만듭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얼마나 큰 사람인가를 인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힘 자랑을 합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육체적인 힘을 자랑하기도 하고 주먹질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가 가진 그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압박하기도 하고, 자기의 위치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함으로써 사람들을 제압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더 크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 그렇게 니네들이 크기를 원하냐? 그래 너희들이 일 위를 하고 싶으냐? 아, 그래 너희들이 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으느냐? 예수님은 오늘 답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 답변을 합니다. 오늘 답변뿐 아니라 다른 본문에서. 첫 번째, 제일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다. 자기의 힘을 발휘하는 자가 아니라 힘을 오히려 줄이고 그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김으로 모범을 보이는 것이 가장 큰 사람이 되는 길이다. 근데 사실 여러분, 이 답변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내가 힘이 있는데 힘을 군림하는 데 써야지 제가 기분도 좋고 아, 살맛도 나는 것 아닙니까? 아, 그런데 그러, 그러기 위해서 위에 올라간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아, 그러기 위해서 많이 배운 것 아닙니까? 나보다 못 배운 사람한테, 못 배운 사람을 군림하시기 위해서 아닌 거, 하는 것 아닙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까? 아, 돈 없는 사람에게 돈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돈 번 것 아닙니까? 높은 권력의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국회의원이 되고 뭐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그 권력의 자리에 왔으면 그 권력은 내 한마디에 모든 사람들이 쩔쩔매는 그 모습 보기 위해서 다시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은 얘기하십니다. 사용하지 말라. 그것을 군림하는 데 사용하지 말고 섬기는 데 사용하라. 그러니 우리들이 마음에 안 들죠. 그러니 예수님 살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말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거기에 예수님의 진리가 있고 거기에 바로 예수님 살기가 있는데 어떻게 하게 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합니다. 가장 작은 자들을 가장 귀하게 여긴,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귀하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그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를 인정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가장 작은 어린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어린아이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어린아이의 위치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그 사람, 어린아이보다 더 밑에서 그 어린아이를 영접하고 그 어린아이를 돌보는 그 사람이야말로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실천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냥 머릿속으로만 귀로만 받아들이는 가르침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이 가르침이 바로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구세주가 되게 하신 가르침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자체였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보잘것없는 가장 작은 존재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 보잘것없는 인간을 섬기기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것이 성육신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 높으신 하나님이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어서 군림하며 그 하나님의 자리에서 말로만 명령만 내려도 충분한 그분이 오늘 이 땅에 오셔서 갖은 모욕을 당하고 갖은 고난을 당하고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마셨습니다. 이 사순절은 바로 이러한 이렇게 작고 작은 우리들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계절입니다. 그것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힘, 크든지 작든지 그 힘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는 계절이 사순절입니다. 이 작은 자, 이 어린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이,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느니라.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께서는 높고 높은 자리에서 자기를 낮춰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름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구주인 것을 고백하게 만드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예수님을 닮아 그 예수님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임을 깨닫고 우리를 낮추고 어린아이를 영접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러한 가치관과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되어갈 수 있는 이 이천이십 년 사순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새벽 기도에 본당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다 녹음을 해서 미리미리 올려놓을 테니까 또 시간이 되면 각자의 집에서 홈페이지나 스마트폰이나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하셔서 이 사순절 묵상 기도를 계속해 나가, 나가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디든지 너희와 함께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의 성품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바꾸어 나가는 일입니다. 어, 순천에도 나, 이, 또 확진자가 발생이 돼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병마가 하루속히 물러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서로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모습을 보이게 해달라고 이 기간 동안, 이 어려운 기간 동안 어, 여러분들을 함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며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작은 자 중에 가장 작은 자지만 하나님, 우리를 외면치 않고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우리도 깨닫고 하나님, 우리도 내가 만나는 가장 작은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을 함부로 쓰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가진 크고 작은 이 힘들을, 사람들을, 하나님을, 특별히 가장 작은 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주변에 우리의 작은 사람, 우리의 외로운 사람들이 누구 있는가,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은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생각하고 한번 전화라도, 전화라도 드려 우리의 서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 가지 어려운 순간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를 드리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